예. 이 부로 그 저기 해보죠. 이 부에서 예, 파종 증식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종자를 이런 그대로 파종, 예, 씨를 뿌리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증식하는 거고, 그래서 하우스 파종이 있고 노지 파종이 있고, 예, 화분의 파종이라는 거 있고 포트 파종이 있고 그래요. 포트에다 이제 그 이 씨를 하나씩 필요한 자기를 하나씩 넣고, 화분도 마찬가지 하나씩 하고, 노지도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다량으로 그 이 저기 하죠. 예, 하우스에는 이렇게 어, 집이나 이런 걸 이렇게 덮어줘 가지고 어, 그늘, 그늘이 생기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예, 그래서 관리하는 건 이제 내가 선택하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어떤 걸 할 건가 해서 이렇게 그 선택해서 예, 하면 돼요. 그리고 파종 시기, 예, 나, 이, 저기, 밀원수 종류에 따라 가지고 가을에 뿌려야 되는 게 있고, 봄에 뿌려야 되는 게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어, 뭐, 그, 주로 그, 뭐, 그 벌 키우는 분들은 농촌에 사시는 분들이니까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예, 그리고 모르는 것 같은 건 인터넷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접목법이거든요. 예, 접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가위가 있어요. 접목 가위가. 요렇게 그, 이, 저기 되는 거. 예, 예. 안접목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끼우는 거죠. 이, 이 가위가 이렇게 딱 자르면 이런 형태로 잘라지게 되어 있어요. 이 가위가. 그래가지고 딱, 딱 끼워놓고 여기를 랩으로 감는 거죠. 그죠? 예. 예, 보면 구체적으로 보면 뭐 절점법이 있고 이걸 깎기접이라고도 하죠. 그죠? 예. 그리고 어, 복점, 예, 복접법이 있고 박접, 복접, 박접. 어, 원목을 자르지 않고 하는 접목법이에요. 이거는 이건 이렇게 복접 갖다 붙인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예, 박접은 껍질을 약간 벗기고서 예, 이제 박피, 박피라고 얘기하죠. 껍질 벗기는 거죠. 박피 이렇게도 하죠. 예, 그러니까 박, 벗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박접법이 있고 활접법이 있어요. 이건 안접이라고 그러는 건데, 예, 바로 요, 요걸 이제 안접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죠? 이런 거 소나무 같은 이런 저기도 있고, 예, 설접, 혓바닥까지 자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접, 예, 상처를 입혀가 서로 어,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 그, 이, 거기다가 다 붙이는 거예요. 기접법, 예. 접목이 어려운 수준에 쓰는 방법인데, 단풍나무나 이런 거는 접목이 잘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단풍나무 살아있는 가지에다가 어, 이렇게 원목이 있으면 그 옆에 가정이 하나 뻗어나왔다 그러면 껍질을 살짝 전부 다 칼로 긁어가지고 껍질을 완전히 벗겨내요. 그러고서는 예, 이 저기 가지행에다가 자르지 말고 원, 원대에 붙어 있는 그 상태에서 거기에다가 어떻게 하느냐, 흙을 이렇게 붙여요. 흙을 붙이고서 어, 그렇게 하고서 비닐로 싸매요.
예. 그러면은 어, 이 저기 뭐 뿌리가 거기서 나와요. 그럼 어느 정도 그, 그 지나고 나면은 뭐 한 달 이상 이렇게 지나가면 뿌리가 나오면 그걸 이제 잘라 가지고 뿌리가 붙어 그 저기 형성이 됐으니까 그래서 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런 그 저기 있어요. 이게 기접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 저기고, 예, 녹, 이 저기 녹지접법, 순접법이라고 그러죠. 새순을 할래기 신장된 사월, 사, 오월에 예, 그 해서 하는 게 좋아요. 눈접. 이것도 거의 눈접이나 녹지저기가 거의 비슷한 그 이맥락인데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눈접, 어, 그, 이, 저기 싹이 나오는 눈 같은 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합접, 서로 크기가 같은 저기를 해가지고 합쳐버리는 거예요. 뭐 이런 그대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얘기죠. 그죠? 예. 에, 그 보면은 뭐 그 이, 저기에서도 어, 다룬 게 있는데 요렇게 요거 고치법, 요게 그 이, 요런 형태예요. 앞에서 얘기했던 단풍나무, 단풍나무 같은 건 꺾어지가 어려우니까 요렇게 그 하는 거죠. 여기 껍질을 벗겨낸 거예요. 가운데를. 그러고서 흙을 놓고 하고서 비닐을 이렇게 싸맨 거예요. 요거를 비닐을 싸매 가지고 여기에 수분이 마르지 않게 물도 이제 가끔 공급해주고 그래서 하는 게 요게 그래요. 그래서 한 달 이상 지나고 나면은 뿌리가 이제 생기거든요. 그럼 뿌리 생기면 똑 잘라는 거예요. 잘라가지고 얘를 갖다 심으면 돼요. 예. 원목하고 같이 있는 상태에서 뿌리를 내리게 만드는 거예요. 즉 이렇게 이런 형태죠. 이런 거 마냥 이것도 그런 그런 형태거든요. 근데 이거 꺾어서 이게 나무가 이렇게 그 이 저 휘는 정도 이렇게 휘는 게 가능하니까 이렇게 하는데 얘는 휘게 할 방법이 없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흙을 이렇게 싸매 주는 거예요. 같은 비슷한 그 이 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죠. 살짝 벌리는 거죠. 껍질이 있는 걸 이 얘가 요, 요 가쟁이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살짝 벌려놔요. 여기다 이제 칼이나 뭐 요걸 이렇게 대고서 뾰족한 걸 뭘 대고서 칼 같은 거 대고서 살짝 제껴요. 그러고서 얘를 비스듬히 자른 거를 살짝 끼워 넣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 저기 주머니 같이 이제 벌려서 집어넣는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고서 이제 랩으로 감아가지고 동여매죠. 그죠? 예, 그리고 이건 할접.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이건 합접. 이건 이제 절접. 요거는 교접. 예. 드릴로 뚫고서 갖다 박는 거죠. 그죠? 예. 이건 휘무지. 예. 이게 뿌리가 휘어가지고 가정이 이제 이런 건, 어, 이 교목이나 이런 데에서 이건 단풍나무나 이런 거는, 어, 이 저기가, 어, 이 저기기 때문에 나무가 크고 하기 때문에 휠 수가 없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관목이나 이런 거 저기 그 때문에 잘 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요거는 이제 눈접이에요. 칠 번은 눈접. 눈만 이렇게 따가지고 붙이는 거. 이건 설접. 예, 혓바닥 같이 이렇게 해서 하고, 이건 안접. 안을 파가지고 이게 이 원대고 이게 그 접목 그 저기 원 그 저기예요. 복접. 살아있는 데를 이렇게 합치는 거죠. 그 복접. 꼭 그 뭐라 그래. 예, 우리가 그 애기 업듯이 이렇게 갖다가 예, 엎어, 저기 엎, 엎혀 놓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 박접. 껍질만 살짝 벗겨 가지고. 어, 사 번하고는 좀 틀린 거예요. 사 번은 절접이고 잘라내는 거거든요. 그죠? 예, 요건 안에 나무 대가 있는 상태에서 잘라내는 거고, 요 껍질만 박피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껍질만 살짝 벗겨서. 요건 기접이에요. 얘도 살아있고 얘도 밑에 뿌리가 있는 각각의 다른 나무, 다른 나무 그 이 저기를 에, 이 그 다른 이 저기죠. 그러니까 그 이 이거를 어, 어떤 때 많이 쓰느냐 하면은 우리가 그 이 뭐죠? 그 화분에다가 화분에다가 이제 나무 같은 거 이제 작게 키우는 경우가 있잖아. 그죠? 소나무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하는 그 그런 적인데, 가쟁이를, 소나무 가지를 수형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그게 그 어, 쉽게 얘기해서 요거 한 원 저기에 가쟁을 하나를 더 뻗게 만들어 이 만들면 여기가 보기가 좋겠는데, 그러면 소나무는 이게 사실 어, 이 복접이나 이런 게 안 되거든요. 안 되기 때문에 밑에 뿌리가 있고 얘도 뿌리가 있고 얘도 뿌리가 있는 걸 잡아 당겨가 여기다가 적당한 그 내가 원하는 형태의 가쟁이를 어, 껍질을 살짝 살짝 다 벗겨. 양쪽 다 칼로 깎아 깎아내고서 꽉 붙, 붙들어 매는 거예요. 여기다 붙들어 매고서 랩으로 꽉 감아요. 근데 여기다 이제 그 이 저기 뭐야 그 일, 일제 약재인 것 같더라고요, 그게. 근데 그 이 활착이 잘 되게 하는 그런 약이 있어요. 약재가 있더라고요. 그걸 살짝 발라서 하면 어, 접목이 잘 돼요. 그래가지고 한 일, 이 년 지나고 나면은 아주 이제 원대를 밑으로 잘라버리는 거죠. 원대를 하나를 잘라가지고 예, 수형을 보기 좋게 만드는 그런 그 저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접목 도구도 뭐 그 마찬가지예요. 그 앞에서 그 봤지만은, 예, 요렇게 그 여러 가지 저기가 있어요. 랩도 있어야 되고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갖다 그 결국은 묶어줘야 돼요. 통풍이 안 되게. 통풍이 안 되게 묶어줘야 돼요. 공기가 안 들어가게. 그리고 이제 그 이 물도 어, 안 들어가게 이렇게 꽉 붙들어 매놓으면은 싹이 나와요.
예. 단풍나무 이제 다시 그 이 제가 한번 이걸 더 해본 건데, 예, 이런 거예요. 구체적으로 보면은 어, 조곡토나 발근제, 발근제라는 게 있어요. 그 구태, 이게 그 저기 가면 팔아요. 예, 꽃집이나 이런 데 가면 팔아요. 예, 이런 걸 해가지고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내는 거야. 싹 보기 좋게 벗겨내요. 그러고서 여기다 발근제를 바르는 거죠. 예, 발근제를 이렇게 쭉 바르고서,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흙을 이거를 구태, 이거를 싸는 거예요. 여기다가 물 그 저기를 해가지고 묻혀가지고 이렇게 싸요. 그 비닐로 들어가 콱 그 해가지고 이 새, 새 나가지 않게 꽉 붙들어 매놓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싹이 나면은 얘가 뿌리가 이제 이 한 달 좀 지나고 이렇게 하면 뿌리가 나오거든요. 발근제를 해놓으면 빨리 뿌리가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서 뿌리가 나왔다 싶으면 여기를 똑 자르는 거예요. 똑 자르면은 딱 잘라서 여기 흙이 있고 이제 이미 발근제 뿌리가 저기 있으니까 갖다가 그냥 그대로 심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 땅을 파놓고 그 저기에다가 비닐 벗기면서 살짝 벗기면서 갖다 놓으면 돼요. 어, 간단해요. 여기 뭐 한 그 저기가 그런 거 저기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접목도 이제 그 이 어려운 그 이 적인데, 음, 요게 이제 분재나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소나무 분재 하고 그러는 분들이 이 많이 쓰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깎는 거예요. 여기를 깎아요. 서로 맞닿는 부분을 깎아. 예. 그래가지고 깎아가지고 서로 이렇게 맞닿게 해가지고 이거를 비닐을 싸는 거예요. 비닐로 해가지고 콱 싸매놔. 공기 안 통하게 콱 싸매 놓으면은 여기 이제 어, 일, 이 년 지나고 나면은 여기가 딱 붙어요. 그러면 어느 하나를 딱 잘라내도 어, 이 저기가 된 거니까, 예, 붙어 있는 거니까 어, 잘 살아요. 그렇게 해서 분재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기교를 부려 가지고 그래 가지고서 어, 수형이 아주 멋있게, 소나무 같은 경우 꽃꽂이가 잘 안 되고 이런 뭐 접목이나 이런 게 잘 안 되는 경우 나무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엔 이런 방법을 쓰고, 이제 이런 건 뭐 꽃꽂이나 이게 접목이나 이런 게 잘 되는 건 뭐 이렇게 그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비닐을 랩으로 감으면 돼요. 랩으로 이렇게 보기 좋게 감아 놓으면 돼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어, 이 살아붙은 거죠. 이게 그죠? 이렇게 형성돼 가지고 어, 돼요. 그래서 음, 올해 한 이 년, 이, 삼 년 지나고 나면은 이제 예, 이식하면 돼요. <clears throat> 쉬워요. 그래서 어, 시기, 예, 춘삼, 봄에 하는 삽목, 추삼, 가을에 하는 거. 예, 그러니까 두 가지 하삼도 있고 요거는 여름에 하는 거. 그래서 일, 이월 사이에 하는 건 카네이션, 동백, 벽오동, 매화, 삼, 삼나무, 개나리, 주목, 모과, 연산홍, 명자, 배롱, 수국, 조팝나무, 어, 서향, 철쭉, 예, 예, 남, 남톤, 화살나무, 사철, 석류, 어, 프로타누스, 박태기, 싸리, 뭐 이런 거, 이 저기고, 어, 삼, 사월에 하는 거 헛개나무, 불두화, 뭐 이런 거 무궁화, 벚나무, 보리수, 버드나무, 서양철쭉, 향나무, 금성, 은행, 뭐 이런 거 쭉 하는 게 좋고, 하사맨, 어, 오월이나 유월 사이에 하는 건, 예, 사스레피나무, 화살나무, 회양목, 어, 이런 거, 뭐 이런 게 그, 예, 오월에 유월에 하는 게 좋고, 또, 어, 육, 칠월에 하는 거는 또 이렇게 화살나무, 뭐 이렇게 후피향, 뭐 이렇게, 예, 다 전부 다 하는 게 좋고, 예, 그리고 추삼, 가을에 하는 거는 삼나무, 제라, 제라늄, 어, 뭐 이런 게, 이 그 외래종이죠. 이런 건 그죠? 예, 외래종이고, 어, 시월에 하는 것도 있어요. 월계수 같은 경우에는 뭐 시월 달에 하는 그 저기도 있고, 예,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구체적으로 좀 더 보면 헛개나무는 삼, 사월에 하는 게 좋고, 작년, 작년에 자란 나무 가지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발근제 바르고 몇 판에다 식재를 하고, 예, 삼, 사월에. 고광나무는 삼, 사월, 어, 이 저기는 뭐 발근제나 요런, 요런 저기는 뭐 그 이 저긴 같아요. 근데 이제 고광나무 삼, 사월, 개불나무는 삼월, 예, 구름의 철쭉은 구월, 구찌뽕은 유월에서 일월까지. 예, 그 무슨 얘기냐면은 일월까지는 익년, 다음 해 일월까지라는 얘기예요. 동백나무, 예, 무궁화, 예, 예, 사스레피나무, 예, 가을에도 돼요. 구월 달에 해도 돼요. 산딸나무는 삼, 사월, 삼나무는 예, 구월에 해도 되고 봄에 해도 되고 두, 두 저기고, 지통나무는 삼, 사월에 하는 게 좋고, 예, 그, 그 삽목 그 저기 하는 거를, 화살나무도 유월에 칠월, 회양목은 유월, 이렇게 다 저기 같아요. 그 여중에서 이제 삼나무 같은 경우는 뭐 잘라가지고 삽목을 잘라서 물에 담갔다가 꽂는 게 좋았죠. 한 여섯 시간 정도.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좋고, 특이한 게 개불나무는 이제 이월 달에 모래에 잘라가 미리 해서 모래에 이렇게 묻어놨다가 하는 게 좋다 그 얘기예요. 예. 나머지 발근제 이용하면 되고, 예, 그래요. 그래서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런 그, 이 저기가 장비들이 있어요. 예. 삽목 발아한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예, 발근 촉진제가 있어요. 오아시스도 있어야 되고, 예, 쪽가위 같은 게 이런 게 있으면 좋고.
그래서 주의할 점은 그 뭐 우리가 그 이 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어, 삽목 선택하는 게 좋아요. 전년도, 전년도 묵은 줄기를 선택하는 게 좋고, 길이는 보통 뭐, 어, 두세 마디, 예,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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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저기를 얘기해, 마디라는 건 요거를 얘기하는, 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싹이 나오는 눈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삽목의 위치는 뿌리가 없는, 예, 저기 스스로 지탱할 수 있도록 약간 비스듬하게 해가지고 이, 그 하는 게 좋고, 어, 바람 등에 흔들리지 않아야 돼. 한번 꽂고 나서 자꾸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지 않게 딱 고정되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예. 그리고 뿌리 내리는데 영양이 필수이므로 위쪽에 있는 꽃은 제거. 그러니까 이 얘가 그 잎이 너무 많거나 꽃 같은 게 있으면은 이 뿌리 내리기가 힘들어요. 그쪽에 영양소를 많이 뺏기니까. 그래서 다 제거하고, 어, 될 수 있으면 잎도 한두 개, 이렇게 한두 개만 남기고 이렇게 다 제거하고서 묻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이 경단마냥 요걸 이제 루톤 같은 경우는 경단마냥 이렇게 뭉쳐서 싹 묻어주면 좋아요. 여기다 발근제 같은, 예, 발근 촉진 약제 처리를 해가지고 이 하면 좋아요. 그러면은, 어, 저기 뿌리가 잘 나와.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죠? 이거 발근제 한 병 사면은 뭐 많이 써요. 이렇게 담궜다가, 예, 담궜다가 그 바로 묻혀서만 바로바로 하니까 뭐 그렇게 큰 부담 안 가요. 음. 그리고 이제 꺾꽂이, 꺾꽂이죠. 그죠? 예. 매화나무를 꺾꽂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매화나무를 이렇게 꺼, 해가 잘라가지고 물에 좀 담궈 놓는 거죠. 그죠? 그랬다가 이제 이 꺾꽂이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요렇게. 요게 이제 여기다 발근제를 좀 이렇게 타도 돼요. 그래서 꺾꽂이를 이제 해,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이 블루베리나, 어, 블루베리 같은 거나 매화나무 이런 건 꺾꽂이 하면 좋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 가지를 짜, 그, 이 길이를 자르는 거는, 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해서 그 이 마디가, 그 마디라는 건 싹이 나올 수 있는 그 눈이죠. 그죠? 그거 이제 몇 마디 그 하는데 위에 이렇게 한두 저기만 잎이, 잎이 그 살짝 있게 한두, 잎이 한두 개만 붙어 있으면 돼요. 예. 그래서, 어, 가을철 저기 하는 거는, 예, 이렇게 녹지삽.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녹지삽은 이렇게, 어, 이게 그, 어, 뭐야, 수국이나 이런 경우 이제 많이 하는데, 이렇게 잎이 붙어 있거나 이런 걸 갖고 녹지삽을 해요. 푸른 상태에서.
어, 이 경우는 잎, 잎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 그래서 녹지삽이라고 그러고, 숙지삽은 묵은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숙성된 나무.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그 잘라가지고 꽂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습한 장마 때, 예, 그 잎을 붙인 채 꽂는 삽목이 있고, 어, 난대 지방에서는 구월에 시월에 꽃꽂이를 하는 경우도 있고, 기후가 차가운 지역일 때에는 어, 뿌리 내리기 전에 추위가 닥치고 그러므로 좀 그, 피하는 게 좋고, 어, 추워지기 전에 어떤 그 저기가 뿌리가 내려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예, 봄에 하는 거 이 저기는 되게 봄에 하는 게 좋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어, 가, 가지, 뿌리, 잎. 예, 삽목 증식법에서는 좀 더 그, 저기 살펴보면은, 예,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거죠. 그죠? 요건 이제, 어, 올해, 올해 자란 녹지삽이죠. 그죠? 예, 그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꽂은 거예요. 그러면 그 뿌리가 나와. 이건 잎으로, 유상근으로 하는 건데, 잎으로 하는 건, 이거는 우리나라 그, 어, 이 저기에서는 크게 없어요. 없는데, 이제 외래종 그 저기에서는 이렇게 다육이나 이런 데서 주로 많이 그 이 저기 하기도 하고 그래요. 이게 뿌리 증식은 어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예, 온나무라든가 어, 아카시아라든가 또는 뽕나무 같은 경우에도 어, 뿌리 증식이 가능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뿌리 증식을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 하는 것 중에서 예, 보면은 그 우리가 그냥 뭐 그 간단하게 하는 것 중에서 감자에다 이렇게 꽂는 거예요. 예, 삽목을 감자에 이렇게 감자에 푹 꽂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예, 뭐 당근에도 꽂고 이런 그 이 그 이 야채 이렇게 뿌리 그 야채나 이런 데에서 뭐 이렇게 고구마 같은 데도 꽂기도 하고 이렇게 푹푹 꽂아놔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이게 공기도 잘 안 통하는 그 이 저 푹 꽂으면 공기가 잘 안 통하는 데다가 얘가 감자가 어 이렇게 싹이 나고 해서 얘가 어 잘 썩지가 않아요. 땅 속에 들어가면 싹이 나요. 그래서 썩지도 않고 얘가 계속 그, 어, 이 수분을 얘한테 공급해 주게 돼. 그러다 보니까 얘가 뿌리가 나와. 그래서 여기 이 주변에서 이렇게 나와요. 어, 이렇게 이게 당근저기 꽂은 거거든요. 당근에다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예. 이게 장미도 이렇게 그 해도 되고, 어, 여러 가지 뭐 저기 있어요. 주로, 어, 저기 그 뭐야, 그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건 장미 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죠? 예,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뿌리 나, 뿌리를 나누는 거고, 이건 뭐 분주, 이건 다육은 잎을 따서 이렇게 좀 습하고 이렇게 그 그늘진 곳에 두면은 바로 그냥 그, 이, 저, 한 달 이내에 싹이 이렇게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건 다육도 이렇게 삽목을 해도 돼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예. 뭐 그, 어, 그냥 참고로 참고로 이렇게 아 이런 게 있다 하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필요하다면은 좀 이렇게 그 해보셔도 되고 그래요. 예, 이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